안녕하세요. 두기로또입니다. 여러분 덕분에 요즘 힘이 팍팍 납니다. 구독과 좋아요 정말 감사드려요. 앞으로도 많이 도와주세요. 도와주시는 건 구독과 좋아요 잊지 않으셨죠? 자, 말이 너무 길었네요. 기다리시던 천백팔십일 회차 두기로또 예상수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. 단번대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, 오 번, 칠 번, 팔 번, 구 번, 십 번, 십 번대 십구 번, 이십 번대 이십일 번, 이십이 번, 이십삼 번, 이십오 번, 이십팔 번, 삼십 번대 삼십사 번, 삼십오 번, 삼십팔 번, 삼십구 번, 사십 번대 사십사 번. 두기로또는 여기서 세 개에서 여섯 개 정도 적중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참고는 참고일 뿐 맹신은 금물입니다. 이번 주 시간이 부족하거나 아직 번호 선택을 못하신 분들을 위해 두기로또 블로그를 강력 추천합니다. 구글에서 두기로또 블로그 검색 후 방문하셔서 두기 십 조합 구매하시고 희망을 가지면서 한 주를 마무리하시는 건 어떠세요? 혹시 그거 아세요? 최근 로또 당첨번호 패턴을 보면 특정 번호대에서 여러 숫자가 뭉쳐서 나오는 경향이 있대요. 그리고 자주 나오는 번호는 계속 나오는 순환 출현 패턴도 무시할 수 없죠. 두기로또 꿀팁! 칠월 운세나 띠별 운세를 참고해서 행운의 숫자를 골라보세요. 최근 십 회 동안 자주 나왔던 번호는 잠시 쉬어갈 수도 있다는 점. 예, 칠 번, 십이 번, 삼십오 번, 사십일 번 등. 이십이 번과 이십팔 번, 이번 천백팔십일 회에서 전략적으로 고려해볼 만한 가치가 있다는 사실. 하지만 로또는 어디까지나 참고라는 점 꼭 기억해주세요. 흐름과 타이밍을 잘 보면서 최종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. 아, 그리고 중요한 사실. 천백팔십 회 로또 일 등 당첨 번호는 육, 십이, 십팔, 삼십칠, 사십, 사십일이었고 이 등 보너스 번호는 삼이었답니다. 일 등 당첨자는 무려 열한 명이나 나왔대요. 마지막으로 두기로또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이번 주도 행운 가득하시길 바랍니다.